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귀한 성도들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웃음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대답하기 곤란할 때 웃음으로 때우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웃는 모습 보면 할 말이 없어 그렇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상대방의 말을 못 알아들었을 때 그냥 웃습니다. 제가 호주에 유학할 때 첫 수업 들어갔을 때를 기억합니다. 교수님이 질문을 던져놓고 How do you feel about that? How do you feel about that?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이걸 물었습니다. 그건 저는 못 알아듣고 씩 웃었습니다. 씩 웃다가 질문이 끝나서 내가 대답할 차례가 됐는데 그때까지 웃었습니다. 참 멍청하죠? 그래서 참 민망하다. 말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치료할 때도 웃음을 활용합니다. 웃음은 고통을 경감시키는 효과가 있다네요. 우리의 뇌는요, 멍청하게 그냥 웃는 소리만 들어도 웃는 걸로 착각해서 치료를 시작한다 라는 말을 들어봤습니다. 황당할 때도 웃죠. 할 말 잃을 때도 웃습니다. 할 말이 없을 때도 웃습니다. 그리고 즐겁고 기쁠 때는 그냥 웃습니다. 마음껏 웃습니다. 속이 시원하게 웃습니다. 그 정도로 웃음이라고 하는 것은 숱하게 많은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좋지 않은 웃음도 있습니다. 비웃음이라고. 비웃음은 웃음이라도 좋지 않은 웃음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아브라함이 그 17절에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그렇게 말하죠. 아브라함은 도대체 어떤 웃음에 해당되겠습니까? 할 말이 없어서, 내지는 치료하기 위해서, 내지는 황당해서, 또 기뻐서 그렇게 웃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해석하기 힘든 그런 웃음이 모나리자의 웃음이라는데, 모나리자가 웃는 것도 아니고 비웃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떼어놓습니다. 그 웃음을. 그래서요, 모나리자 웃음이 굉장히 난해하다는데 아브라함은 그 웃음보다 더 난해한 웃음을 지금 표정을 짓고 있죠. 언약을 갱신하자, 아브라함아, 언약을 갱신하자, 내가 한번 갱신해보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언약을 갱신하러 나온 그 아브라함이 미미한 웃음을 웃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창세기 16장 16절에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은 86세라 했습니다. 이스마엘, 언약의 후손이 아니라 욕정의 후손이죠. 욕정의 후손을 낳아놓고 그냥 만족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적어도 성경에 보면요, 13년 동안 하나님은 아브라함 앞에 안 나타나십니다. 왜냐하면 86세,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16장 16절, 17장 1절에 아브라함이 99세 때, 적어도 성경에는요, 13년 동안 하나님은 아브라함 앞에 안 나타납니다. 섭섭해서 그랬는지, 약속을 못 믿어, 약속을 못 믿어 말이지, 인간 더 돼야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몰라도 하나님 14년 동안 아브라함 앞에 안 나타나십니다. 이때까지 하나님 보고 가나안 땅에 내려왔고, 또 가나안 땅에서 어디로 갈지 방향 감각 전혀 없이 그냥 봉사처럼 그렇게 14년을 살았다는 겁니다. 13년을 살았다는 거지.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5절 말씀 보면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이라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해라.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네가 될 것이다. 구체적인 언약을 말씀하십니다. 구체적인 언약이 담겨져 있죠. 그리고 15절에 오늘 본문에 자기 이름뿐만 아니라 사래의 이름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해라. 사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줄 딱 꺼놓고 새로 출발시켜요. 줄 딱 꺼놓고 아브라함아, 이 99세 다시 뛰자. 89세에 이 이삭도 여기 오라 해라. 하와도 이 부인도 여기 오라 해라. 사라도 여기 오라 해라. 줄 딱 꺼놓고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16절에 보면 사라의 치부와 고통을 그대로 드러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고대 사회는요, 아이를 못 낳는 여인은 사람 취급 못 받습니다. 아브라함 집에 아이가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물론 하나님이 태의 문을 열어주지 않으셨기 때문이지만 그 다음 아브라함보다는 사라에게 문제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갈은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았잖아요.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았죠. 그리고 후처, 사라의 후처 그두라에게서 또 8명의 아들이 나옵니다. 6명의 아들이 나오죠. 6명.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아이를 낳을 수 있었다는 거죠. 아마 사라에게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라도 본인이 아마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으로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자기 첩을 선뜻 자기 종을 첩으로 내줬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그 아픔을 들추어내시면서 사래에서 사라로 이름을 바꾸라 그래 말씀하시는 겁니다. 단순한 이름이 아닙니다. 물론 사라와 사래는 의미상 별 차이는 없습니다. 사래는요, 나의 여왕, 나의 여주인이라는 소유격입니다. 그러나 사라는 여왕, 여주인이라는 3인칭 단수로 씁니다. 이때까지 사래는 그야말로 아브라함에게만 공주였고 왕비였죠. 나의 여왕, 나의 왕비, 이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모든 사람의 여왕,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부인으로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새 이름을 지어주시면서 전에 있었던 것은 무효다, 새로 출발하자, 이런 의미로 이름을 다시 주셨습니다. 9절 10절 말씀 보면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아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언약이니라. 내 언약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라에게도 새롭게 출발한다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죠. 아마 아브라함은 이스마엘로 만족했을 겁니다. 그리고 사라도요, 암묵적으로 그에 동의를 했겠죠. 하나님께서는 새로 시작하자 했는데 이 아브라함은 14년 동안 이스마엘 태어나서 재롱 피우는 거 보기 좋고 사라도 그게 암묵적으로 그냥 동의했습니다. 또한 새 이름은요, 변화된 새 삶을 요구합니다. 이름은 이름을 지어준 사람의 소망이 담겨 있잖아요. 아브라함, 사라, 그 이름에 소망이 있습니다. 따라서 새 이름을 얻는 사람에게는 새로운 삶의 자세가 요구되는 것이죠. 세상과 구별된 삶, 세상과 또 차원이 다른 삶, 그 삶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변화의 요청을 아브라함에게만 하시지 않고 사라에게도 동시에 하셨다 라는 말씀을 우리는 아주 유심히 보아야 됩니다. 고로 예수 믿는 가정은 한 사람만 변한다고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부부가 한 세트로 움직여 같이 성숙해야 그 가정이 성숙할 수 있습니다. 너무 부인만 앞서가면 남편은요, 딴청 피우게 돼 있습니다. 괜히 교회 가기 싫다, 오늘 뭐 재밌는 데 없나, 오늘 축구한다더라, 딴청을 피웁니다. 어느 교회에 남편분이 예수를 이제 좀 열심히 믿어서 집사를 주려고 목사님이 집사 교육 시키려고 불렀습니다. 부른데요, 집사하기 싫대요. 집사 자기 어제까지 좋아해놔놓고는 집사하기 싫답니다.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고치고치 해보니까 그 부인이 권사인데 내가 낫다 이겁니다. 적어도 안수 집사 돼야 집에서 명령도 하는데 나는 서리 집사니까 그 우리 와이프보다 안 낫습니까 내가? 이런 의미로 딴지를 거는 그런 남편도 봤습니다. 거의 보기 드문 일이지만 남편만 앞서가면 부인은요, 자기 예수만 사랑하고 나는 사랑하지 않는다고 난립니다. 그런 사람은 정말로 있습니다. 남편만 사랑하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자기는 전혀 사랑하지 않는다고. 그것 때문에 교회를 못 나오는 사람 진짜 있습니다. 우리 교회. 예수 믿는 가정은요, 부부가 한 세트로 움직여야 정말로 건강한 가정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결혼할 때, 우리 결혼할 다 됐지요? 안 물었나? 결혼을 위해서 열심히 우리 기도하십시오. 10년, 20년 기도하면요, 기도한 만큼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제가 결혼을 11년 8년, 11년 8개월 동안 열심히 기도했거든요. 선 안 보고, 아니 중매도 안 하고 열심히 기도만 했는데 세 번 정도 이 상이 지나가대요. 그런데 세 번째 상이 지나가는데 지금 우리 아내 같은 여자가 이래 쓱 지나가더라. 근데 만나보니까 진짜 신데렐라라. 얼마나 착하고 예쁜지. 이거는 농담 아닙니다. 문제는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한 원대한 꿈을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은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준비가. 아브라함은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웃으면서 심중에 이르기를 17절 말씀에 100세 된 사람이, 내가 지금 100세인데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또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할까? 맞죠? 사라는 90, 자기는 그렇다 손치더라도 사라는 90세인데 어찌 아기를 다 낳습니까? 경수도 끊어지고 다 끊어졌는데. 이 웃음이 그래서요, 정말 미묘합니다. 웃으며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내가 어떻게 사람을 낳, 90세 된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출산하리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고마됐습니다.
고마 됐으니까 이제 우리 건드리지 말고 우리 그냥 잘 살아갈 테니까 네, 우리 있는데 축복을 해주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이 웃음은요, 가장 미미한 웃음입니다. 주석가들은 선하게 해석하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로마서, 히브리서 주석 어떤 걸 보면 아브라함은 믿었다. 그 근거로 아주 좋게 해석합니다. 기뻐서 웃었다. 기뻐서 웃었답니다. 그러나 문맥상으로 보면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결코 믿음으로 웃은 웃음이 아니죠. 단지 하나님 뜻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웃었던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스마엘이 재롱을 보고 이때까지 살았거든요. 이스마엘, 이제 14살 아닙니까? 14살 이스마엘, 정말로 행복을 준 이스마엘. 작은 행복감에 만족하며 이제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이 이미 후손에 관한 해석을 끝내봅니다. 혼자. 후손에 대한 해석을 끝내버립니다. 그래서 18절 말씀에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이스마엘이나, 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내 첩이 낳아준 아들, 언약의 아들, 그 언약의 아들도 내 이 언약의 아들로 인정합니다. 내 아들 인정할 테니까 우리 아들이 문제 이제는 언급하지 마십시오. 이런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사람은요, 풀리지 않는 문제 오랫동안 고민하다 보면 아무렇게나 빨리 해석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타협의 의지가 있으면 하나님 뜻이다. 여기 하나님 뜻이다. 혼자 생각해버리는 경향이 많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이스마엘을 언약의 아들로 인정해버림으로 골치 아픈 아들의 문제 이제 해결했다. 자기 혼자 해석하는 거죠. 아마 이 문제로 부부싸움도 많이 했을 겁니다. 이스마엘, 조그만 아들, 퐁당퐁당거리고 나오는 아들, 그 아들을 보고 참 귀엽다 허허하고 허허하고 아브라함이 웃을 때 사라는 어땠을까요? 사라는 홀짝홀짝 울면서요. 당신 그럴 수 있나? 그 당신 아들이가 첩의 아들이지. 이러면서 울기도 많이 울었을 거고 아마 부부싸움도 적잖게 했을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도 그렇게 울고 매달리던 사라도 그래, 이스마엘이 우리 자식이다. 자식이다 치자. 처음엔 그랬겠죠. 자식이다 치자. 그래, 자식이다. 이렇게 묵인해버린 겁니다. 실제로요, 이슬람에서는 자기 어머니가 누구냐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슬람에서는 아버지의 첫 번째 부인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버지 첫 번째 부인이 자기 어머니고 아버지 첫 번째 부인이 내 어머니 아니라도 내 어머니가 됩니다.
그러니까 둘째 부인의 아들, 셋째 부인의 아들 전부 다 첫 번째 부인을 어머니로 생각하고 인정하는 거죠. 지금도 아브라함의 첫 번째 부인이 사라잖아요. 이 사라가 이스마엘도 낳고 나중에 그두라, 그 아수르도 낳고 다 낳았다는 거예요. 이슬람의 해석이 그렇습니다. 문제는요, 아브라함에게는 아직 끝난 문제는 아닐지 몰라도, 아브라함에게는 끝난 문제일지는 몰라도, 아브라함은, 사라는 아직도 이 끝난 문제일지는 몰라도 하나님은 아직 끝나지 않은 문제다. 이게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다시 끄집어내시고 다시 이야기하시자 아브라함은 기가 막히고 황당해서 웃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제 다 끝난 문제입니다. 다시 그 문제 골치 아프게 드러내갖고 우리 집안이 편하겠습니까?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하나님, 더 이상 우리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이 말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도 이런 문제가 있었답니다. 우리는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우리에게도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가정에는 경제의 문제가 있고, 어떤 가정에는 자녀의 문제가 있고, 어떤 가정에는 오늘같이 이렇게 언약의 자손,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 가셨다. 이게 얼마나 아름답고 예술가라는 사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 아닙니다. 믿음의 조상 하면 아브라함이죠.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셨다. 이게 훨씬 더 중요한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믿음에 가지 못하고 중간에 대충 끝내고 치워버리고 싶어서 차선책을 찾아 안주하고 그것을 하나님 뜻으로, 하나님 뜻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뜻은 내가 편하고 내게 좋고 내게 유익이 되는 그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 뜻은 내가 불편해질 수 있고 내가 당장 손해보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2절에는요, 하나님이 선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 온전한 뜻을 분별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6절 19절을 보면요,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오히려 설득하십니다. 아브라함아, 이제 네가 얼마나 아들 문제로 골치 아팠는지 내가 알지. 안다. 그런데 이스마엘은 아니다. 이스마엘은 욕정의 아들이잖아. 이스마엘은 아니다. 내가 네 아내 사라로 말미암아 아들을 얻게 할 것이고 그 아들과 내가 언약을 맺겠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과연 1년 후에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진짜 일어났습니다. 100세의 아브라함이 아들을 얻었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그 아들 이름이 뭔지 압니까? 이삭. 웃음, 기쁨이라고 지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미미한 웃음, 너무너무 미미한 웃음을 웃었지만 하나님은 그 웃음을 진정한 웃음이 되도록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믿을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더라도 하나님 뜻을 미련스럽게까지 행하는 자를 결국 웃게 하실 줄 믿습니다. 황당한 웃음이 아니라 기쁨으로, 정말 즐거움으로 웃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아주시는 진정한 웃음을 맛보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이토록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진정한 웃음을 웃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얼굴에, 우리 얼굴에 웃음이 사라진 지 오래되었습니다. 하나님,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 것으로 내 것 삼아서 하나님, 내 인생이 하나님 인생 되게 하옵시며 내 인생이 하나님 인생 되게 하사 하나님 뜻을 찾아 기뻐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